자, 이곳은 홍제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지금 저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입주가 한창입니다. 지금 어, 좀 전에 고객님 왔다 가셨는데 그래도 어, 마무리한 음, 작업 영상을 좀 보내드리기 위해서 또다시 영상을 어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현관을 들어가면 기존에 복도 매립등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저기 보이는 거 하나랑 여기 위에 하나. 여기 확산형이라 어, 굉장히 어두워서 주백색 사 인치 어, 집중형 매립, 매립등으로 어, 교체를 했고요.
그리고 여기 들어가시면 예, 주 메인이 되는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. 어, 실링팬 설치하고 우물천장 안에 어, 주백색 매립등 열두 개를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 뭐냐 거실 테두리, 테두리 쪽으로 전구색으로 어, 삼 인치 여덟 개를 설치했습니다. 그래서 설치를 해서 어, 되도록이면 어, 우물천장 안에 매립등을 끄고 요걸로만 그 테두리 매립등으로도만, 매립등으로만 어, 생활이 가능할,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완료했고, 또 고객님께서 커튼박스에 간접 조명을 원하셔서 얘 또한 리모컨 스위치를 사용해서 요렇게, 어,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주방이고요. 주방에는, 어, 천장이 무척 이뻐지는 이 아콘 조명, 어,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, 어, 위에 매립등 두 개 전구색 설치했습니다. 여기도 정, 어, 스위치가 세 개여서 원래 일 번과 이 번이 지금 켜진, 음, 저 메인 주방등이었는데 저걸 하나로 묶고 그 나머지 하나로 예, 여기 예, 아, 전구색 냉장고 위에 요거를, 예, 스위치를 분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삼 번 스위치는 식탁 조명이고요. 그렇게 완료를 했고, 지금 시간이 늦어져서 다 완료를 못했는데 요거는 제가 십이일날 와서 신발장이랑 여기 서재랑 그 다음에 우리 아이방 조명은 제가 그때 와서, 어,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